저는 중학생 때 거룩해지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이유는 저희 중등부 전도사님 별명이 거룩한 전도사님이셨어요. 너무 거룩하셔가지고 저는 거룩해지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중학교 다닐 때 왜 담임 선생님이 종이 나눠주면서 장래희망 쓰라 그러잖아요. 저는 늘 성직자 이렇게 썼습니다. 교무실에 많이 불려갔습니다. 야, 이마 장난치면 되냐? <laughs> 이랬습니다. 확실히 어, 전 그래도 비교적 모범 학생이었거든요. 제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 학급 반장, 학생회 회장 했으니까 그래도 모범 학생이었는데 거룩하게 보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뭐 보통 쉬는 시간에 성경 보고 기도하고 아이들 이렇게 전도하고 뭐 이제 그런 학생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 너희 학생회 회장이 말이야 모범을 보여야지 이런 거 장난치면 되냐? 어, 왜 성직자라고 쓰냐? 그래서 꿀밤 맞고 어, 그랬습니다. 어, 저는 오히려 저 이제 그 이문동 뚝방촌에 있는 그때 당시 이렇게 본드 마시는 애들 많았어요. 걔네들 찾아다녀가지고 불러내서 야구하고 축구하고, 제 딴에는 예수님 좀 흉내내려고 한 건데, 에, 예수님도 보면은 별명이 먹기를 탐하는 자셨잖아요. 좀 <laughs> 별명이 이상해요. 그리고 또 세리와 창녀의 친구 그랬으니까 이렇게 보이기에는 바리새인들이 훨씬 더 거룩하게 보이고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바리새인만큼 거룩하게 보이시지는 않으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대학생 때 제가 읽었던 시 중에 기형도 시인의 우리 동네 목사님이라는 제목의 시가 있는데요. 지금도 아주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런, 이런 시입니다. 읍내에서 그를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철공소 앞에서 자전거를 세우고 그는 양철 홈통을 반듯하게 펴는 대장장이의 망치질을 조용히 보고 있었다. 자전거 짐틀 위에는 두껍고 딱딱해 보이는 성경책만한 송판들이 실려 있었다. 교인들은 교회당 꽃밭을 마구 밟고 다녔다. 일주일 전에 목사님은 폐렴으로 둘째 아이를 잃었다. 장마통에 교인들은 반으로 줄었다. 더구나 그는 큰 소리로 기도하거나 손뼉을 치며 찬송하는 법도 없어 교인들은 주일마다 수군거렸다. 학생의 소년들과 목사관 뒤터에 푸성귀를 심다가 저녁 예배에 늦은 적도 있었다. 성경이 아니라 생활의 밑줄을 그어야 한다는 그의 말은 집사들 사이에서 맹렬한 분노를 자아냈다. 폐렴으로 아이를 잃자 마을 전체가 은밀한 눈빛을 주고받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다음 주에 그는 우리 마을을 떠나야 한다.
어두운 천막교회 천장에 늘어진 작은 전구처럼 하늘에는 어느덧 하나둘 밝은 별들이 켜지고 대장장이도 주섬주섬 공구를 챙겨 들었다. 한참 동안 무엇인가 생각하던 목사님은 그제서야 동네를 향해 천천히 페달을 밟았다. 바리새인의 거룩은 자신들에게 이렇게 초점, 포커스가 오는 그런 거룩이었던 것 같아요. 야, 저 사람 참 하나님 잘 믿는다. 저 사람 참 잘 믿는다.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도 어, 내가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마치 우리 동네 목사님 시에 나오는 이분처럼 대단히 자유로우셨고, 오히려 그분 계시면 마치 어두운 곳에 빛이 비추는 것처럼 아, 참 답답하고 우울했는데 시원한 바람이 불어가는 것처럼, 그리고 참 외로웠는데 마치 오랜 친구가 옆에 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런 그런 종류의 거룩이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거룩의 초점은 함께 있는 사람들을 살려내는 그런 거룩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레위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온 이스라엘 회중을 불러서 이렇게 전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그런데 레위기 십구 장에 나오는 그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건 어떤 바리새적인 거룩, 거룩, 거룩 그런 거룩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긍휼과 사랑과 은혜와 화평, 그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기 십구 장 이후에 나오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대략 이런 내용들입니다. 너희가 밭에 추수할 때 그 모퉁이에 있는 이삭들 남겨둬라. 그래야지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과부들 와서 그걸 좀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 너희 과수원에서 열매 추수할 때도 열매 다 따지 말고 떨어져 있는 열매는 줍지 말고, 그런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맹인들 앞에는 장애물 두지 말고, 그리고 너희 중에 거류민이 있으면 차별하지 말고 너희 중에 나은 사람처럼 그렇게 대하라. 재판을 할 때도 공정하게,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편들지 말고 또 권세 있는 사람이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정하게 하고, 물건을 잴 일이 있으면 공평한 추, 공평한 저울에 달고, 길이를 잴 것이 있으면 공평한 자를 사용하고, 이런 내용으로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거룩의 내용, 이웃과 형제를 위한 내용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여러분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나는 율법을 온전하게 하려 왔다 그러셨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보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게다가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셨으니까. 자, 오늘 그 예수님의 마음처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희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명하여서 거룩하라 하신 그 거룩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라 하신 그 구별된 거룩, 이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복음에는 배타성이 있습니다. 그죠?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진리이시고, 그러나 그 복음의 배타성이 배타주의로 흐르는 것은 아닙니다. 구별은 구분과 다른 거죠. 물론 우리 교회가 동성애와 이슬람과 공산주의 지지할 수가 없죠. 진리와 진리는 타협할 수가 없죠. 그러나 화목의 직분자는 동시에 잃어버린 형제들, 잃어버린 이웃들에게 다가가는 거죠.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여기에서 제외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돌을 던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구별되는 거룩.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거룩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레위기 십이 장을 가지고 중요한 개념을 하나 바로 잡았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을 가지고 또 다른 중요한 개념을 하나 바로 잡으려고 합니다. 잠깐 복습을 하면 우리가 지난주에 레위기 십이 장을 가지고 정결하다, 깨끗하다 그런 개념, 그리고 부정하다, 더럽다 한 그 개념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정결, 깨끗, 부정, 그건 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오히려 정결하다, 깨끗하다, 또 부정하다, 이것은 마치 코로나 음성, 양성 그거와 흡사한 개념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코로나가 음성이어서 지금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큰 병을 가질 수 있잖아요. 더 많은 죄가 있어요. 문제도 많아요. 그런데 지금 예배할 수 있는, 그죠? 코로나 음성이기 때문에 여기 모일 수 있는 거예요.
깨끗하다, 정결하다 하는 의미는 그런 의미입니다. 성막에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죄가 없는 사람도 아니고 문제가 없는 사람도 아니에요. 병이 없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러나 그저 코로나 음성처럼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상태, 그걸 정결하다 얘기하는 겁니다. 부정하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죄를 많이 지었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레위기 십이 장에서 보셨잖아요. 죄송하지만 여인이 월경을 하는 거 죄가 아니잖아요. 여인이 아들과 딸을 낳았어요. 이거 얼마나 훌륭한 일입니까? 즐거워할 일이죠. 그런데 부정하다 그러시거든요. 뭔가 규정하기 힘든 어떤 특별한 상황이 있어요. 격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더 유익한 시간을 주는 거예요. 공동체에게도 더 유익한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정결예법을 통해서 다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 한 상에 둘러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개인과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깊은 지혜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정결하다, 깨끗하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사람들을 성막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 함께 먹고 마시게 하시고자 하는, 또 그들 가운데 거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정결한 자, 부정한 자를 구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결한 자는 이 부정한 자를 기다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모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한 것이고, 레위기 십삼 장에 보시면은요, 성경적인 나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레위기 십사 장에 보시면 집안에 있는 곰팡이 얘기가 나옵니다. 이걸 쉽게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이 장을 가지고 개념을 하나 바로 잡았듯이 오늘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을 가지고도 개념을 하나 바로 잡아야 되겠는데 짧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말 성경에 나병이라고 번역된 이 따짜렛이라는 말은 우리 옛날에 문둥병이라고 그랬죠. 요즘에는 한센병이라고 하죠. 예. 그 한센병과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제가 구분하기 위해서 저는 이 나짜렛을 성경적 나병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센병도 타짜랏이라고 부를 수 있고, 옆 피부에 반점이 생겼어요. 뾰루지가 났어요. 이것도 타짜랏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벽에 곰팡이가 생겼어요. 그것도 타짜랏이라고 부를 수 있고, 이 옷에 좀이 묻었어요. 가죽에 곰팡이가 피었어요. 그것도 타짜랏이라고 할 수 있는 타짜랏입니다. 이게 성경적인 나병입니다. 그러니까 타짜랏 이것이 생기면 일단 격리시키는 겁니다. 칠 일 동안 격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더 번지지 않으면 괜찮아요. 근데 뭔가 약간 모호해요. 그러면 칠 일 동안 연장. 그래서 다시, 다시 관찰하는 겁니다. 괜찮아지면 이거, 이거 깨끗하다. 그래서 다시 캠프로, 자기 집으로 돌려보내고요. 그런데 이게 더 번지는 거예요. 그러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얘기하는 거예요. 마치 이 시체를 마친 것처럼 부정하다 하면서 격리를 시키는 겁니다. 옷도 마찬가지예요. 옷을 벗어야 되는데 옷을 칠 일 동안 놔뒀다가 이게 번지지 않으면 빨아서 다시 쓰고 계속 번지면 불에다 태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기는 이거에 대한 정결예법에 대한 내용들이 아주 절차적으로 쭉 나와 있습니다. 좀 복잡합니다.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캠프로 다시 불러들이고, 그 다음엔 자기 하우스, 집으로 다시 불러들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sanctuary, 이 성막으로 다시 불러들이는 그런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경제적인 형편에 따라 그 절차가 조금 다른 내용들, 이게 레위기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성경적 나병에 대해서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을 저 유대 랍비들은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설명하는지 그걸 좀 들어보면 우리에게 좀 유익이 됩니다. 유대 랍비들은 이 타짜랏의 가장 중요한 원인을 라숀하라라고 얘기합니다. 라숀하라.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evil tongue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민수기에 보시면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그 모세를 놓고 이러쿵 저러쿵 하잖아요. 쑥덕쑥덕 하잖아요. 그래서 문둥병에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라숀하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evil tongue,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러쿵 저러쿵 하는 거예요. 쑥덕쑥덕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짜렛, 벽에 곰팡이가 생기면 혹시 이 집안에서 한 얘기, 그 evil tongue이 여기 곰팡이로 전염된 거 아닌가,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정결 예법을 해서 들어보낼 때 이들이 하는 제사가 뭐냐면 속건제예요. 속건제. Guilt offering이라고요. 그러니까 피부에 뾰루지가 하나 나면 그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혹시 형제와 이웃에게 잘못한 것이 없을까? 내가 guilty한 게 없나?
집안에 벽에 곰팡이가 하나 폈어요. 옷과 가죽에 곰팡이가 생겼어요. 그걸 가지고 혹시 내가 형제와 이웃에게 잘못한 것이 없는가? 내가 길티한 게 없는가? 그것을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세 단계에 걸쳐서 이제 복귀시키는데요. 이제 시간이 지나서 흰 점이 없어지고 반점이 없어지면 다시 그걸로 불러드리는데, 여기서 필요한 게 다섯 가지 아이템이에요. 첫 번째는 살아있는 새 두 마리예요. 그리고 높은 산에서 자라는 백향목가지예요. 세 번째는 아주 그 길바닥에서 자라는 우리로 따지면 수세미 같은 우슬초예요. 그리고 홍색실, 그리고 생수가 담긴 질그릇이에요. 유대 랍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새냐? 여러분, 트위터가 왜 트위터죠? 트윗, 트윗. 예? 제잘제잘 채팅하잖아요. 채터. 예? 이러쿵저러쿵 하는 거. 그 새의 피를 하나 내서 여기 물에다가 생수에다가 넣는 거예요. 왜 백향목 가지냐? 유대 랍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높은 산에 사는 아주 잘난 사람이 이러쿵저러쿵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 교만한 사람, 내가 저 사람보다 잘났어요. 그러니까 쑥덕쑥덕 하는 거예요. 그 백향목 가지랑 이 우슬초, 수세미 같은 것을 홍색 실로 묶어가지고 그 새를 잡은 트윗트윗 지지배배한 것, 여기 흙을, 여기 생수에다가 피를 담아가지고 그리고 이것을 이제 뿌리는 거예요. 일곱 번 뿌리고 집안에도 그렇게 뿌리고, 예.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에 성막에 들어올 때는 이때는 두 마리의 수양, 그리고 한 마리의 암양, 그 다음에 기름과 밀가루인데요. 중요한 건 뭐냐? 속죄제를 드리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속건제를 드리는 거예요. 속건제. 속건제. Guilt offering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수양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피를 내서 제사장이 제단에게 뿌립니다. 그리고 그 피의 나머지 부분을 가지고 이 성경적 나병에 걸린 사람 오른쪽 귓볼에다가, 그리고 오른쪽 엄지에다가, 그리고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다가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깨끗하다, 깨끗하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름을 가지고는 지성소에다가 뿌리고, 또 그 기름을 가지고 이 성경적 나병에 걸린 사람들 귓볼에다가, 그리고 엄지 손가락에다가 엄지 발가락에다 뿌리면서 이제 깨끗하다, 정하다. 그리고 나머지 기름을 가지고 머리에 붓는 거예요. 깨끗하다, 정하다 얘기하고, 그리고 속건제를 드리는 거예요. 속건제. 그러니까 내가 형제에게, 이웃에게, 이 evil tongue은 죽음과 같은 거예요. 자기도 죽이고 공동체를 죽여요. 그래서 그를 다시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시 받아들일 때 차별하면 안 돼요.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 속건제 드리듯이 속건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남은 수양을 가지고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암양을 가지고 속죄제를 드리고, 그리고 밀가를 가지고 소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성경적 나병과 지방의 곰팡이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웃과 형제들을 향해서 속건제를 드리는, guilt offering을 드리는 그 속건제물을 소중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게 레위기의 절차가 쭉 나와 있습니다. 그게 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복음성가 중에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입히는 하나님, 이 노래 아시나요? 제 대학교 이 년 선배가 지은 노래인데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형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 노래를 만들어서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불렀어요. 팔십오 년부터 부른 노래입니다. 근데 이분이 미국에서 목회하시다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감리교 목사님이셨는데. 그래서 지난 토요일 날 학교 같이 다녔던 이, 이, 이 동기 분들, 이분이 저보다 이 년 선배지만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하셔가지고 저보다 한 학년 밑에 학번들이랑 같이 이제 학교를 다녔는데 같이 모여서 이제 추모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성가 아시겠지만 이 복음성가의 제목이 들풀에 깃든 사랑이에요. 들풀에 깃든 사랑. 진흙 같은 나를 정금 같게 하시고 들풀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깃들어 있는데, 내 영혼 깊은 곳에 하나님이 영혼을 주셨는데, 죽음을 이기신 영원한 생명을 내 속에 주셨는데, 그러니까 하늘을 나른 새도 들에 핀 꽃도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이웃과 형제에게는 얼마나 더 놀라운 사랑이 있겠어요. 제가 우리 오르가니스트에게 한번 부탁드렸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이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오늘 피었다 지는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입히는 하나님, 진흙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시네. 푸른 하늘을 나는 새들도 먹이는 하나님 하물며 우리라 염려 필요 없네. 우리 마음속 깊은 그곳에 영혼을 내리신 주, 죽음 이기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었네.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입히는 하나님, 진흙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시네. 그가 부르셨다 라는 말로 시작되는 여러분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 이건 얼마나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일까요? 괜히 이상한 환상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 들었다 하는 분들 찾아다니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들려주는 이 말씀 속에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가셔서 조용히 한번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 그리고 십구 장 다시 한번 조용히 한번 읽어보시죠. 그 레위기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만 있다면 이거보다 더 확실한 음성은 없을 겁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 영혼을 주신 주님, 내 마음 깊은 곳에 들풀에도 깃든 사랑, 거룩 거룩 거룩. 그게 거룩이 아니에요. 피부에 뾰룩지 하나가 났어요. 집안에 곰팡이가 폈어요. 혹 내가 형제와 이웃에게 잘못한 길티한 게 없을까? 그것을 생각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다시 진영을 떠나게 하시고 옷을 벗게 하고 다시 캠프로 들려드리고 집에 들어갈 때는 다시 머리를 깎고 그리고 목욕을 하고 세례를 받고 들어가게 하고, 그리고 가장 마지막 성막에 들어올 때는 속건제를 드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번제를 드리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거룩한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짜 거룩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어려운 레위기의 말씀, 이해하기 어려운 레위기의 말씀, 오늘 귀한 주일 말씀 우리 주셨사오매 주신 이해하기 어려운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조용히 읽어볼 수 있는 머리 숙인 사랑하는 자녀들 되게 하시옵소서. 이 어려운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만 있다면 그거보다 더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은 없을 것인데, 주님, 하나님께서 황소로 드리는 번제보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속건제를 중요하게 여기셨는지 생각하면서 주신 말씀 묵상할 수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는 말씀에 속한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 피부에 난 작은 뾰루지 하나를 보더라도, 집안의 벽에 생긴 곰팡이 하나를 보더라도 세심히 살피며 하나님 자녀들의 속건제와 속건제물을 중요하게 여기셨던 그만큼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셔서 길을 잃은 가인을 다시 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이 말씀 속에서 찾게 하여 주시고, 그래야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이웃과 형제를 위해 온전한 속건제를 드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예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무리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